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저는 여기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아, 구좌읍 한동리 와 있고요. 저희 처갓집 음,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 아, 다름이 아니라 장모님이 지난 수요일 날 아침 소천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울산에서 긴급하게 여기 처갓집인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아, 지난 한 삼 일 동안 계속적으로 어, 묘지를 다니고 그 다음에 또 사람을 접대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것이 제 우선순위고요. 그래서 그 일을 먼저 처리하느라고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음, 저희 장모님이 소천한 것에 대해서 어, 좀 조의를 표하고요. 또 이 일을 통해서 가족 간에 또 좋은 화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구좌 어, 읍에, 어, 구좌 여기가 뭐 이제 군이라 그러죠. 구좌군. 어, 뭐 제주도에는 이제 두 몇 가지 있는데 저기는 여기 어, 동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보통 보면 많이 바람이 셉니다. 에, 구좌군에서는 특별히 많이 생산되는 것이 저기 보시고 계시는 예, 여기 당근입니다. 당근. 당근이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이제 자라고 있고요. 보통 보면은 한 십일월 말이나 십이월 달에 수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이제 땅들이 이 구좌군 내에서도 보면은 거의 다 보면 땅이 이렇게 모래 땅입니다. 모래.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바로 제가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흙이 아니라 거의 다 보면 모, 모, 모래입니다. 이 구좌군에서는 많이 나오는 게 주요 생산, 음, 농산물이 당근, 그 다음에 쪽파, 무. 사실상 보면은 땅 자체가 예, 모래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모살이라고 하죠. 모살. 모살 동네 그러면은 다 뭐냐면 모래가 많은 동네 이렇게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주도에 다 아시다시피 세 가지가 많죠. 첫 번째는 이제 바람이 셉니다. 어저께 바람이 엄청나게 셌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 현무암 돌이 많죠. 어, 보시면은 아름다운 건 아름다운데 농사 짓기는 가장 힘든 어, 동네가 바로 이 제주도입니다. 그 다음에 여자가 많다 그러는데 왜 여자가 많을 수밖에 없느냐? 여기 보시면은 예, 바다입니다. 삼면이 거의 바다고요. 그리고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가 전부 다 모래고 먹을 게 없습니다. 특히 우리가 보면 주식으로 하고 수 있는 어, 쌀이 생산되지 않기 때문에 쌀을 없으니까 뭘 먹냐면 메밀이나 고구마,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먹었고 감자를 많이 먹어가지고 이 동네도 저희 처가도 제가 이제 한 오십 대 후반인데요. 저희 어, 집사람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 추억은 매일 고구마 먹는 얘기, 그 다음에 보리밥 먹는 얘기, 쌀은 거의 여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제주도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 또 살기도 어렵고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그걸 오늘 좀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화면상에서 이렇게 쭉 비춰보면은 저기 이 정도로만 뿐이 안 보이는데 그 옆에 보면 자그맣게 하나 또 있습니다. 저게 지금 어, 우리가 잘 아는 성산 일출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예, 세화리 위치나 하도 위치에 있는 그 봉우리인데 예, 가깝게 근접하고 있으니까는 작은 것 같아도 저게 높이가 한 이백 미터입니다. 저게 다 보면 오름입니다. 지금 여기 저희는 조금 여기가 폭 꺼진 동네라서 아, 저긴 잘 보이지 않는데 뒤에 보면 둥지봉이라든지 어, 뭐 어떤 오름들이 굉장히 많-, 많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리는 쪽파, 쪽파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제가 좀 아까 뭐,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왜 제주도가 살기 어렵냐면 주식이 없다 보니까는 다른 대체작물을 많이 심어야 되는데 그 대체작물은 굉장히 어, 먹-, 먹으면은 껄끄럽고 또 그리고 소화도 안 되고 그 다음에 빨리 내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면은 돈을 많이 벌 것인가 하는 궁리를 제주도에서 참 많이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의 다 보면 신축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보이시면. 근데 제가 결혼할 그때, 아니, 작년도만 하더라도 이 집이 없었거든요. 근데 집이 하나 둘 생기고 실제 여기가 보면은 한 오, 육 년, 아마 십 년 전에는 땅값도 많이 좀 쌌습니다. 왜냐면 살기도 어려우니까는 여기서 할 수 있는 일들이란 것이 실제로 육지에서 보다 훨씬 더 어려운 연락, 열악한 환경인데, 그 열악한 환경이라는 것은 자녀를 키우고 삶을 유-, 유지나가는데 굉장히 어려운 게 뭐 대체적으로 다른 뭐 우리가 뭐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부 다 일 차 산업입니다. 제가 일 차 산업에 대한 문제점을 하나 지적하고 아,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는 저희 처갓집이 아니고요. 옆집에 이- 있는 마을에 있는 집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제 트랙터 로타리입니다. 이게 다. 예, 트랙터는 이 동네에서는 한 집에 거의 다 한 집씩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이제 사륜구동, 거기는 전부 다 보면 약통이 들어가 있고요. 근데 이게 전부 다 보면 기계가, 아, 우리나라 것도 있지만은 뭐 대동도 있고 국제도 있고, 근데 요즘 시대에는 거의 다 보면 일본제가 많이 차지하고 있지만, 이 농기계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이 밭을 할 수 있는, 어, 그 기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보통 보면 기계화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것이 거의 다 보면 가격이 뭐 보통 우리가 아는 오백만, 이게 오십 마력이면 오, 오천만 원짜리고요. 백 마력이면 백, 백만, 백만 원이 아니라 일억입니다. 근데 이 지금 보시는 게 뭐냐면 이게 당근인데, 당근을 누가 수매하느냐면 거의 다 중간 업체나 이런 사람들이 수거합니다. 이거를 개인이 판로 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왜냐면 나가는 방향도 많이 모르거든. 또 농사를 짓는 것만 열중해야지 그 육지에 가서 팔고 그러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어떤 가격이 나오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육지에 있는 사람들은 이 가격을 굉장히 비싸게 먹고 그렇지요. 그래서 전부 다 보면 다 똑같은 방향들이 이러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사람들은 이 농사 짓는 것도 굉장히 힘든 역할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보면은 이제 트랙터가 있는데요. 트랙터가 이게 지금 현재 오십사 마력짜리, 여기 이제 팔십 마력짜리입니다. 이게 가격을 보면은 팔십 마력은 팔천만 원, 여기는 오십사 마력은 오천사백만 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게 전부 다 보면 다, 아, 돈으로 주고 사야 되는데, 융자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받더라도 다 돈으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품목들이 너무 단위수가 높아집니다. 근데 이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농사를 지어 가지고 이 돈을 뽑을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제주도는 이 판로가 없습니다. 어, 육지에서 비싼 당근을 사도, 사더라도 여기서 나갈 때는 뭐 진짜 거의 근근히 농사, 농사꾼들은 그냥 근근히 먹고 살 정도만 되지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저기 보시면 저기 한라산을 보고 계십니다. 한산, 한라산, 한라산, 이게 한라산이고요. 뭐 저희나 뭐 이제 육, 그 여기서 보면은 예, 키로수가 한, 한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가면 다 있는 것이고요. 아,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어, 생활을 하려고 생각도 했고, 혹시나 이제, 예, 예, 정년퇴직하고 난 다음에 귀촌을 할 생각이었는데 저는 포기를 했습니다. 어, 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너무 이제 지금 여기 이 동네의 가구수가 아, 굉장히 갑자기 많아졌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 이제 요 이제 뭐 저희가 이제 한동리라고 바라보면 요 한동리에 이제 아랫율동 윗동리, 그 모살동네 해가지고 윗동네 아랫동네 하는데, 가구수 해보면은 한 이백 가구 되거든요. 그 이백, 아, 이백칠십 가구 됐는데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뭐가 나왔냐면은, 어, 게스트하우스, 뭐 펜션 이런 게 이 동네에 몇 개가 들어와 있냐면 거의 백팔십 개가 들어왔습니다. 저 바닷가 쪽에는 완전히 막, 어, 백 미터, 이십 미터 꼴로 하나씩 다 들어왔는데, 다 보면 이게 옛날 시골집 개조해 가지고 현대식으로 해 가지고 나왔는데, 다 누구냐? 육지 사람들이 만, 음, 만드는 겁니다. 근데 이 동네에, 어, 게스트하우스를 해가지고 이득 보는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없습니다. 보통 이제 육지 같은 경우에 펜션 하면은 에, 그 하절기 때나 이럴 때 좀 중요한 성수기 때 보면은 뭐 이십만, 삼십만 하는데, 이십만, 삼십이면 이 사람들이 여기서 기거해 가지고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니까 그냥 자물쇠만 잠가놓고 열고 그것만 해줍니다. 근데 누가 와서 살겠습니까, 이거를. 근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너무나 다들 보면 힘든 그런 처지에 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아, 울며 겨자기로 하는 분도 많고, 다들 제가 이제 접해보서 얘기 나는 거 보니까는 힘들다고 빨리 떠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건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지금 이제 가을에서 이제 겨울로 들어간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보면 이제 무가 많고요, 여기에. 그 다음에 쪽파, 그 다음에 양파, 양파 이런 것들은 내년에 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저 여기 처갓집이고요. 아, 처갓집에 지금 앞에는 여기, 여기에 아, 호박이 있, 그다음에 여기가 경운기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아, 장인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아, 여기 이제 경운기도 이게 풍로입니다. 풍로. 옛날에 여기 이제 발동기에다가 피대로 돌리면은 이게 송풍기가 돼가지고 여기 이제 탈곡하는 거죠. 우리 옛날에 이제 탈곡하는 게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다 피대 걸고 이걸 당기면은 저게 열립니다. 저기 열려가지고 나중에 여기가 저 뒤쪽으로, 이게 여기 뒤로는 이제 건불이라고 해요. 건불이 이렇게 나오고요. 아직도 저기 여기는 피대가 있네요. 피대. 발동기에서 아니면 경운기에다 걸어가지고 하는데, 경운기에 거는 거는 어디다 거냐면 여기다 겁니다. 여기. 여기다가 풀리를 달아가지고 여기 풀리를 달아서 연장축 해서 경운기에 돌려가지고 이걸 X자로 해가 하면은 이게 돌아가는데, 이제 이거 돌릴 사람도 없고 이제 지금 막 방치해둔 입장이고, 농사를 안 짓다 보니까는 경운기도 이제 녹슬고, 장인이 계셨을 때 이십 년만 하더라도, 아니, 한 오, 육 년만 하더라도 아주 장인이 워낙 꼼꼼하셔가지고, 아, 여기 보면 와이어가 있죠. 이게, 이게 클러치입니다. 오른쪽 왼쪽. 워낙 꼼꼼하셔가지고 집에서 다 이거 수, 수리를 했습니다. 이거 보면 돈도 얼마 안 되는데, 장인이 이제 경운기가 두 대였거든요. 두 대인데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고, 그러니까 뭐 장인이 최대한 다 돈을 안 들이면서 꼼꼼하셔가지고 이런 걸 다 가지고 계셨고, 여기도 이제 경운기도 있었고 기, 기계도 있었는데, 그런데 다 이제 팔아버렸습니다. 아, 경운기도 그때 팔 때 제가 알기로는 뭐, 뭐 십만 원 줬다는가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육지에서 팔면은 경운기도 로타리 하나만 가지고 있어도 거의 한 백만 원 정도 파는데, 수거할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는 막 가져가라고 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 이제 면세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못 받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기록적으로 남기는 것도 있고요. 여기 지금 이제 처남이 가끔가다 이제 로타리 쳐가지고 하는데 여기 이제 쪽파 심었고요. 저기 양파를 심었습니다. 아, 또 풍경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 위에 옥상에 올라가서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 처갓집 그 옥상에 올라가서 좀 풍경을 보여드립니다. 그 뒷집에도 트랙터가 있네요. 아, 대등고 있고요. 그 저기 보시면 아까 예, 아, 한라산이 있고요. 여기 이제 풍차가 있습니다. 지금 옆집에서 공사하고 있어서 이쪽으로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둥지봉이고요. 이게 저기 이게 다랑쉬 오름입니다. 다랑쉬 오름이 여기 가깝고 다랑쉬 오름 바로 앞에가 비자림입니다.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당근 농사한다고 다 바쁩니다. 지금은 아, 좀 비수기인데 여기도 십일월 달 되면 또 다시 이제 나가서 김을 매야 됩니다. 어, 어, 이 영상을 마치면서 이제 어, 장인도 안 들어 이렇게 안, 안 계시고 장모님도 안 계시고 하기 때문에 어, 좀 많은 부분에서 좀 허무함도 있고 아직까지도 좀 살아계셨으면 하는 좋은 추억도 만들 텐데 그런 부분을 함께하지 못해서 좀 마음이 좀 아픕니다. 하여튼간 두 분은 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남아져, 남아져 있는 것은 장인 장모가 쓰던 물건들, 그 다음에 농기계, 그 다음에 밭, 허무하게 버려진 이 밭이 이 장인 장모의 뒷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 제주도의 바닷가 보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